미국 사람들은 꼭 돌아와야 하는 사람을 기다릴 때 노란 리본을 걸어둔다고 합니다. 노란 리본에 관한 유명한 이야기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목사님이 기차를 타고 시골 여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앞 좌석에 한 젊은이가 앉아 계속 차창 밖을 쳐다보며 눈물을 흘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목사님은 이상해서 그 청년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젊은이, 무슨 큰 슬픔이 있는 모양인데 나에게 얘기해 줄 수 없겠나? 그 청년은 일그러진 얼굴로 목사님께 사정 얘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자기는 약 7년 전에 부모님과 같이 시골에 살며 고등학교에 다녔었는데 어느 날 밤에 아버지가 모아둔 돈을 몽땅 훔쳐서 먼 도회지로 가출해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 후 그 돈으로 작은 사업을 해서 기반을 잡으려고 했는데 그것이 뜻대로 되지 않아 결국 사업이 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시골집에 돌아갈 기회를 얻지 못하고 도심의 뒷골목에서 방황했습니다. 결국 그동안 시골 부모님께 지은 죄가 너무 가책이 되어 바로 며칠 전에 7년 만에 처음으로 부모님께 편지를 썼습니다. 부모님 전상서. 어머니, 아버지, 불효한 자식 이제야 소식 드립니다. 부모님이 이 편지를 받은 그 다음 날 저는 기차를 타고 시골집 근처를 지나갈 것입니다. 혹시 저를 용서하시고 맞아주시기를 원하신다면 저희 집 감나무 위에 노란 손수건을 매달아 주십시오. 목사님은 그 청년의 얘기를 진지하게 듣고는 미소를 지으며 등을 두들겼습니다. 이 사람 걱정 말게. 틀림없이 노란 손수건을 매달아 놓았을 걸세.
드디어 기차가 그 청년의 고향집 근처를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청년은 가만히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목사님이 창 밖으로 고개를 내밀고 자세히 그 청년의 집을 쳐다보았습니다. 아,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 청년의 집 감나무에는 수백 개의 노란 손수건이 망국기처럼 나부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알려진 이후로 미국 사람들은 사람이 돌아오기를 기다릴 때 노란 리본을 걸어 놓는다고 합니다. 성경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기다리고 계신다는 것을 한 예화로 일러주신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24절에 나오는 이야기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탕자의 비유입니다. 어느 아버지에게 두 아들이 있었는데 한 아들이 재산을 달라 해서 멀리 떠났습니다. 그는 그곳에서 허랑방탕하고 기생들과 어울리다가 모든 재산을 다 날려버리고 알거지가 되어 결국 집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그 아들을 나무라지 않고 달려나가서 그를 반갑게 맞이하고 입맞춥니다. 새 옷을 입혀주고 새 신발을 신기고 가락지를 끼우고 살찐 소를 잡아서 잔치를 벌이는 것입니다. 바로 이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잃어버린 자식을 애타게 찾으시는 하나님 아버지, 문 밖에 서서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그 자식이 돌아오면 그 아들 하나만으로 즐거워하고 춤을 추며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아버지. 바로 그 아버지가 하나님 아버지인 것입니다. 25절부터 32절까지는 큰아들의 이기적인 마음이 나옵니다. 큰아들은 아버지가 둘째 아들을 용서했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큰아들은 의지적으로 집에 들어가지 않겠다고 버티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아버지가 먼저 나와 큰아들을 설득하자 그는 불공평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형처럼 적어도 저 죄인에 비해 나는 의로운 사람이고 저 죄인이 회개하고 용서받는 것은 불의하다고 판단합니다. 형은 동생이 돌아온 사실에 무관심했고 동생이 용서받았다는 사실에 분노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자비로운 분이셨습니다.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 쇼트트랙 여자 계주에서 한국은 은메달을 땄습니다. 여자 계주 대표팀에서는 참가자 명단은 5명이고 실제 출전은 4명이 합니다. 한 명은 후보인데 박지윤 선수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고 메달은 4명의 선수들에게만 돌아갔습니다. 규정상 포상금도 경기에 나간 선수만 받게 됩니다. 선수들은 박지윤 선수에게 미안함을 내비쳐 왔습니다. 이유빈 선수는 여자 계주 경기가 끝난 뒤 박지윤과 훈련하면서 도움을 많이 받았다며 은메달을 함께 걸지 못해 미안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표팀 내부에선 박지윤 선수에게도 포상금을 줘야 한다는 의견이 모아졌고 박지윤과 포상금을 나눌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처럼 나보다 못한 자에게 넓은 포용력을 가지고 사랑을 베풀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습니다. 누구든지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을 것입니다. 우리는 나와 같이 부족하고 허물 많은 죄인을 용서하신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을 늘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하늘보다 높으신 주 사랑, 바다보다 넓으신 주 사랑, 나를 향한 크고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는 영원히 감사드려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랑으로 나보다 허물 많고 죄 많은 부족한 사람들을 넓은 마음으로 용서하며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